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지호입니다. 시장 분위기는 조심스럽지만 최악의 상황은 통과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제 여지는 우리가 충분히 감안을 해야 되겠죠. 여하튼 간에 주가 하락이라는 것은 상승 파동의 결정적인 에너지원이라고 이제 제가 강조를 많이 해왔는데요. 앞으로 예상되는 상승 파동에 대비를 또 해야 될 것이고, 그런 차원에서 이번 시간은 비메모리 테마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게인 비메모리. 현존하는 한국 증시 테마 중에서 가장 강력한 테마가 비메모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선순위를 설정한다면 단연코 이제 비메모리가 그 첫 번째가 되겠고요. 두 번째 정도로 들어가면 역시 그 전기차 섹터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한 세 가지 정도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시장 환경을 보면 시장이 그동안 충분히 조정을 받았고 우리가 잠시 후에 보도록 하겠지만 역시 그 최악의 구간을 통과했기 때문에 그 삼성전자의 주가가 상당 부분 지금 정도라면 상당히 매력적인 주가, 매력적인 어떤 그 가격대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계속해서 더 강화할 필요가 있겠고요. 현금 비중이 좀 있는 분이라면 이제부터는 이제 서서히 우리가 그 추가적으로 사는 것이 좀 유리할 것이고, 비주도주로 갖고 있는 분들은 이번 기회, 이번 조정 기회, 어차피 이제 같이 빠졌으니까요. 이번 기회에서 삼성전자 쪽으로 좀 교체 매매를 하는 것도 좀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 상대적으로 이제 그 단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삼성전자가 지금 시점에서 크게 나갈 수 있는, 크게, 크게 치고 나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아니라고 본다면 단기적으로는 몸집이 가벼운 중소형주 쪽이 좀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네패스, SFA반도체, 에이디테크놀러지를 준비했고요. 두 번째가 이제 오늘 방송의 핵심이라고 봐야 되겠죠. 애플의 그 AP 수주가 된다면 비메모리 성장이 본격적으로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우리가 흔히 이제 경천동지라는 얘기 쓰는데, 만약에 삼성전자에서 이제 애플 AP칩을 수주하다면 말 그대로 경천동지할 그런 사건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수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세 가지로 요약을 해봤습니다. 먼저 지금 글로벌 트렌드가 거래처 다변화 그런 그 환경입니다. 지금 작년 같은 경우 우리가 이제 삼성전자에서 인텔의 CPU 칩을 또 수주를 했고요. 바이두의 AP 칩을 또 수주했고, 얼마 전에 이제 그 퀄컴의 5세대 모뎀 칩을 또 수주를 했죠. 일단 이제 거래처 다변화라는 것은 천재지변에 대비를 할 수 있겠고, 또 정치적인 불확실성도 이제 감안한다면 독점적으로 물량을 몰아주기보다는 나눠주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제가 그 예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TSMC와 삼성전자 기타로 나눈다면 40대, 40대, 20 이 정도가 가장 어떤 그 적절한 시장 어떤 그 생태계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그 한국의 패키징 기술인데요. 그 사실 그 애플 AP칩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삼성전자가 독점으로 생산해왔죠. 그런데 이제 2015년도에 이제 삼성과 계약을 깨고 TSMC의 이제 독점 계약을, TSMC와 독점 계약을 맺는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한편으로는 이제 삼성전자에서 당시 그 갤럭시 AP라고 그러죠. 엑시노트를 또 생산하면서, 엑시노트는 사실 그 2011년서부터 생산했는데, 애플이 좀 삐졌다는 그런 얘기도 있는 것 같은데, 여하튼간에 그거는 이제 그 우리가 말 그대로 이제 설에 불과하고 패키징 기술이 이제 그 한국이 많이 떨어진다고 보는 거죠. 상대적으로 이제 대만 같은 경우가 이제 fan-out packaging 기술이 이제 독보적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패키징 기술 때문에 결국은 이제 그 AP가, 그 애플의 그 AP가 대만의 어떤 그 TSMC로 넘어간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특히 이제 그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그 당시만 하더라도 사실 비메모리 분야는 굉장히 또 전체 매출에 차지한 비중이 워낙 작았죠. 근데 이제 메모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소품종 대량 생산 방식이기 때문에 패키징 기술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패키징 기술이 대만의 TSMC에 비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죠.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또 우리가 이후에 또 살펴보도록 하겠고. 자, 하여튼 그 패키징 기술이 문제였는데, 패키징 기술이 우리가 특히 이제 네패스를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잘 관찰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패스 같은 경우는 또 PLP 분야에서, panel level packaging 분야에서는 세계의 어떤 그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다고 봐야 되고요. 세 번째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것이라고 보는데, 일단 그 기본적으로 이제 가제는 개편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 미국 측에서 그 TSMC에게 미국 내에다가 공장을 지으라고 한번 요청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TSMC가 거절을 했죠. 왜 그러냐면 지금 TSMC 어떤 그 중국 매출 비중이 20%가 넘어섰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의 눈치를 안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거절했는데, 그래서 결국은 미국 입장에서도 중국을 견제하고 결국은 또 TSMC의 어떤 때리기 과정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주요 종목을 보면 이제 그 네패스, 삼성전자 물론 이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네패스, 그리고 SF반도체, 에이디테크놀러지. 지금 이제 특히 SF반도체 같은 경우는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좀 많이 좀 그 진단을 좀 해달라는 요청이 와서 제가 오늘 새벽에 좀 일찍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SF 반도체를 비롯해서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참조가 되시길 바라고요. 너무 제 유튜브에 그 뭐랄까요, 그 목숨 건다고 할까요? 그러지는 좀 안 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 더 이제 그 첨언한다면, 여러분들 일봉을 가급적이면 보지 마세요. 저도 일봉은 물론 제가 이제 상담용이라든가 어떤 그 세밀한 분석용으로 일봉을 보는 건데, 연봉까지는 아니더라도요, 월봉을 보세요. 월봉을 보면 흔들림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 일봉을 보게 되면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 받고요. 일봉을 본다고 또 해결된 문제가 아니에요. 요즘 같은 경우는 또 뭐 추세도 혹은 이제 뭐 지지선 이런 거 깨고 가는 게 또 일반적인 유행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일봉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요. 뭐 월봉이 좋고 뭐 최소한 한 주봉 정도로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채용 VIP 관련해서는 방송 맨 끝에 자세하게 정리해 놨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 특히 이제 제가 이제 방송하는 게 좀 공감이 되고 하신다는 분은 혼자 하시는 것보다는 함께 하는 게 좀 훨씬 낫지 않을까 또 이렇게 생각이 돼봅니다. 자, 보시는 그림은 이제 위에 차트가 이제 상해 종합이고 이탈리아가 또 핵이죠, 사실. 이탈리아인데 현재 이탈리아하고 저는 2월 3일, 정확히 얘기하면 이제 2월 4일이 되겠네요. 2월 4일 중국 상해 종합지수와 거의 일치한다고 봅니다. 여러분, 이거는 좀 우리가 깊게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사실 민감한 부분인데 댓글도 굉장히 악의적인 댓글들이 좀 많이 달리는데요. 그냥 제 생각이에요. 그런 차원에서 보시고 만약에 이제 공감을 하신다면 좀 제 비중을 높이는 게 맞다고 이제 보는 거죠. 여하튼간에 제가 그동안 많이 강조해드린 게요. 주가의 절대 바닥이라는 것은 하단에 나와 있죠. 주가의 절대 바닥은 악재의 정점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주식이라는 게 선행지수고 그 미래 가치의 또 선반영이라고 보는 거죠. 악재의 정점에서 바닥이 오는 게 아니고요. 그 최악의 상상력 그리고 공포감, 그게 이제 한꺼번에 몰리죠. 그게 우리가 흔히들 이제 그 셀링 클라이맥스 혹은 이제 매도의 극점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탈리아의 현재하고 저는 그 중국의 2월 4일이 되겠네. 2월 4일하고 거의 일치한다고 이제 보는 거죠. 그 앙드레 코슬라니가 이제 시세라는 것은 심리와 수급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 그랬어요. 심리가 한 80%를 차지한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본질이라든가 어떤 펀더멘탈, 이성 이런 거하고 크게 상관이 없는 거죠. 우리가 상당 부분 좀 고민해야 될 그런 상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여러분께서 좀 많이 좀 실력이 점프가 됐으면 또 바람이기도 합니다. 자, 보시는 그림은 이제 그 코스피 종합 지수인데요. 이게 삼선 전환도입니다. 삼선 전환도인데요. 삼선 전환도도 이제 제가 뭐 보조 지표를 저도 예전에 많이 봤는데 요즘에는 잘 안 봐요. 근데 하여튼 그 보조 지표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보조 지표 하나하나가 물론 이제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틀리죠. 우리가 이제 뭐랄까 획일적이고 단방향으로 우리가 삼선 전환도로 또 해석하면 안 되고요. 지금 제가 시장 상황에서 가장 유용한 지표가 뭔가 생각해 보니까 단연코 이제 삼선 전환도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 삼선 전환도 같은 경우는요, 주가의 상승이라든가 하락의 어떤 전환점 분석하는 거거든요. 아직까지는 지금 삼선 전환도는 음이죠. 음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그 하락 신호인데, 상승으로 전환되기 위해서는 대략적으로 이제 그 양전환 지수라고 이제 표현을 해놨는데, 양전환 지수가 한 2076포인트, 2000 혹은 77포인트, 그 정도를 돌파하게 되면 이제 그 삼선 전환도가 양전환 된다고 보는 거죠. 그렇다면 삼성전자가 좀 유리하게 주가가 상승하는데 굉장히 유리한 환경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도 해봅니다. 보시는 화면은 이제 그 삼성전자 월봉입니다. 2016년도 1월서부터 1월, 2월서부터 이제 그 본격적으로 어떤 그 메모리 혁명이라고 봐야 되겠죠. 메모리가 거의 만 정확한 지수는 아니고 대략 어바웃 한 40, 영업이익이 한 40조 정도 됐고요. 주가는 한 25,000원, 23,000원, 25,000원에서 한 57,000원까지 이제 급등을 했습니다. 당시에 이제 2017년도 영업이익이 한 53조 한 4천억인가 제가 정확히 끝자리는 정확히 생각이 안 나네요. 그리고 2018년도 영업이익이 58조 7천억이거든요. 당시에 이제 그 메모리 분야가 영업이익률이 한 영업이익 부분야가 한 7%를 좀 넘게 차지했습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메모리에서 얻은 영업이익이 대략 한 40조 정도 된다고 봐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1파동, 월봉상 이제 상승 충격 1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대략적으로 이제 한 4만원 선, 3만원대 후반에서 4만원 선에서 비메모리 어떤 그 성장성이, 물론 이제 메모리도 여기 포함이 돼요. 메모리 플러스 비메모리 어떤 그 성장성이 좀 반영되는 과정이라고 봐야 되겠고요. 이게 이제 애플의 AP칩 수주가 만약에 현실화가 된다면, 지금 대만하고 이제 계약이 2020년도에 끝납니다. 그러면 2021년도부터 이제 그 새로운 업체가 이제 TSMC냐 삼성전자 이제 결정이 되겠죠. 아니면 양쪽에 골고루 나눠주는 것이냐 이렇게 결정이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계약이 올해 안에 이제 결정이 되겠죠. 그렇다면 지금은 굉장히 활발하게 어떤 그 물밑 작업이 전개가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간에 AP칩, 애플의 AP칩을 삼성전자가 수출한다면 말 그대로 경천동지할 만한 그런 사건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이동평균선이 무슨 지지선이 이런 게 여러분들 의미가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우리가 디테일하게 본다면 그 메모리 혁명 과정 속에서 2016년도에 주가가 역사의 고점 돌파하고 2개월 조정받고 3개월째 주가가 돌파를 했어요. 요번에도 지금 2개월째 조정 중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죠. 3월달 혹은 4월달은 뭐 지금 시장 상황이 어느 정도 안정화를 찾는다면 어떤 그 최소한 이번 달 혹은 4월 달서부터 최 늦어도 4월 달에는 다시 역사의 신고가를 돌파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자, 이번 보시는 화면은 삼성전자 TSMC, 애플 AP 수주 재격돌, 관건은 패키징이죠. 앞서도 이제 강조한 바와 같이 2015년도 전에는 삼성하고 독점 관계였는데 2015년도에 TSMC로 뺏겼어요. 그 뺏긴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결정적인 것은 사실 삼성전자가 또 대한민국의 어떤 패키징 기술이 대만 비보다는 많이 떨어져서 그렇다고 보는 거죠. 자, 2020년을 끝으로 애플과 TSMC의 독점 계약이 끝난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상당 부분 지금 물밑 작업을 이제 펼치고 있다는 겁니다. 아래 한번 읽어보죠. 간단하게 퀄컴, 애플 등 미국 반도체 설계 업체들이 공급처 다변화를 원하고 있다. 이게 이제 지금 트렌드라고 좀 봐야 되겠죠. 앞서도 얘기한 것처럼 일단 그 천재지변이라든가 정치적 또 불확실성 이런 것도 대비를 또 해야 된다고 봐야 되겠고요. 그동안에 이제 그 대만 업체들이 생산과 패키징, 테스트 등 후공정 분야를 전담한 만큼 한국이라든가 중국 기업은 제가 보기에는 기술력이 전혀 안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 한국에 상당 부분 기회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네패스입니다. 세계 최초로 차세대 반도체 패키지 fan-out PLP죠. 양산을 개시했다는, 이게 2017년도에 나온 겁니다. 지금 이제 상용화는 아직 상용화 바로 전 단계가 돼야 된다고 봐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 대만 같은 경우는 이제 그 FO, 그 fan-out WLP, fan-out wafer level packaging은 대만이 지금 뭐 삼성전자도 굉장히 이제 강하죠. 네패스도 그 분야의 뭐 독보적인 기술을 갖고 있는데, fan-out wafer level packaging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2015년도에 애플과 이제 독점 계약을 맺은 거죠. 자, 그런데 이제 여기 글을 한번 읽어보죠. 네패스가 세계 최초로 패키지 양산에 성공한 PLP는 panel level packaging은 WLP, 즉 wafer level packaging에 비해서 생산성을 높여주는 기술이다. WLP는 원형 기판에 올라간 가공 웨이퍼를 잘라서 반도체 칩을 올리지만 PLP는 사각형의 기판 위에 칩을 놓고 공정이 이루어진다. 이러기 때문에 원형하고 사각형을 비교하면 원형 같은 경우는 사각형을 잘라내면 이제 짜투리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수율 면에서는 PLP가 훨씬 더 낫죠. 낫다고 봐야 되겠고 또 저렴하게 패키징을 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지금 네패스 같은 경우가 지금 PLP에 거의 뭐 올인을 한 그런 것 같아요. 자, 네패스 월봉입니다. 일봉 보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일봉상으로는 우리가 적당하게 가격을 이제 적당히 빠지면 좀 우리가 매수한다. 지금 시장 상황이 아직까지 불확실성이 좀 지배하기 때문에 추격 매수하는 것은 플러스권에 따라서 하는 것은 굉장히 부담이 된다고 봐야 되겠죠. 자, 하여튼 그 역사적 고점을 돌파하고 첫 눌림목 조정에서 프레토 지지선을 확보하고 있죠. 주가가 프레토 지지선을 확보하고 있다는 것은 개입된 세력의 힘의 크기가 세다는 것을 의미하고 결국은 바로 직전 고점이죠. 직전 고점을 이제 돌파, 신고가를 의미하는 거죠. 신고가를 돌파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제가 사실 그 전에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삼성 SDI도 그렇고 목표 가격을 좀 많이 그 유튜브에서 공개를 했는데요. 지금 이제 방송도 저희 회원도 굉장히 많이 들으십니다. 그러니까 뭐 구독자분이라든가 혹은 이제 신규로 제 방송 들으신 분들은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구체적으로 목표 가격 제시하니까 그 굉장히 많은 압박과 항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여하튼간에 좀 많이 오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네패스 같은 경우는 10만원 정도 시각으로 우리가 바라볼 줄 알아야 돼요. 10만원 이상의 시각으로도 바라볼 줄 알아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10만원 정도는 뭐 편안하게 넘어간다고 보는데 삼성전자가 100% 오른다면 네패스 같은 경우 우리가 다른 시각으로 바라봐야 되겠죠. 그런데 500원 빠지고 1000원 빠지고 2000원 빠지고 이거에 의해서 우리가 막 그 어떤 분은 뭐 미치는 것까지는 그나마 제가 납득을 하겠는데 미치고 환장하기 때문에 그래서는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그 항상 어른답게 우리가 세련되게 주식 투자를 좀 해보자는 거죠. 그렇게 그게 아니고선 여러분들 그 답이 없어요.
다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지금 2개월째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게 지금 엘리어트 파동론의 근간은 상승 충격 1파동, 2파동, 3파동 과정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1파동을 보세요. 1파동에 몇 개월 올랐나요? 1개월, 뭐 이거는 빼고 1개월, 2개월, 3개월, 4개월, 5개월 올랐습니다. 5개월. 지금 2개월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좀 싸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보시는 그림은 이제 그 SFA 반도체입니다. 뭐 여러 번 뭐 워낙 많이 강조를 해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고요. 단지 조금 이제 부담 요인은 주가가 좀 많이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좀 부담이 되는데, 올해 뭐 실적도 굉장히 좋고요. 또 이제 수급 구조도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수급 구조는 뭐 어쩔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전체적인 총량적인 어떤 수급 구조를 봤을 때는 굉장히 양호한 그런 상황이고요. 그 신주가 지금 4월 10일 날 상장이 된다고 하죠. 1,500만 주입니다. 지금 SF 반도체는 발행 주식 수가 이제 한 대략 1억 한 5천만 정도 되는데 한 10%니까 많죠. 그런데 1,500만 주 중에서 1,500만 주가 다 물량이 튀어나오진 않겠죠. 제가 보기엔 대략 한 500만 주에서 한 700만 주 정도, 그 정도가 나온다고 보는데, 뭐 거래가 충분하기 때문에 그거에 의해서 우리가 위축이 되면 안 돼요, 여러분들. 뭐 주가가 된다 안 된다, SF 반도체가 뭐 오른다 안 오른다 이걸 떠나서 그런 어떤 강론에 우리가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우리가 계속해서 조정기를 겪기 때문에 나름대로 이제 그 하락에 따른 트라우마를 갖고 있고, 많이 이제 쫄아 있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이제 근데 제가 보기에는, 저희가 보기에는 이제 SF 반도체는 충분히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있겠고요. 뭐 구체적으로 본다면 이제 위에 이제 수평선을 걸었는데요. 이때가 이제 2월 3일입니다. 2월 3일, 2월 3일 날이 어떤 날인가요? 중국 시장이 이제 그 폭락한 날이죠. 예, 그렇죠. 그때 저점이 5,310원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장중 저점이 그 정도 선이 이제 기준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 삼성 디스플레이가 이제 SFA 반도체 모기업의 어떤 그 SFA의 디스플레이가 이제 10.18% 지분을 투자하고 있고요. 여하튼간에 이제 삼성전자 비메모리 투자의 어떤 그 133조 투자의 결정의 수혜가 되겠고요. 압축 조정을 완료를 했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어떤 규모의 경제가 실현이 되면서 영업이익률도 계속해서 급증하고 있죠. 주요 사업부가 호조를 보이고 있고, 또 펌핑 분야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매출에 가담을 하고요. 필리핀 제2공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것도 가동률이 높아지면서 올해 실적이 굉장히 이제 좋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SF 반도체도 제가 좋다는 것은 이제 이래서 전고점이 최고점이 6,760원인데 뭐 그 정도는 뭐 좀 가볍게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 시장 환경이 만약에 허락이 된다면. 자, AD 테크놀로지죠. AD 테크놀로지 제가 이제 강조해드리면서 어떻게 강조해드렸죠? 제가 피보다 진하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SFA 반도체 같은 경우는 피로 얽힌 사이라고 봐야 되죠. 지분을 출자했기 때문에. 그런데 AD 테크놀로지는 피보다 진한 관계라고 얘기했어요.
TSMC와의 15년 동안의 그런 관계를 끊고 삼성전자와 이제 계약 가능성이 이제 높다고 보는 거죠. 역시 월봉을 보니까 역사의 고점 돌파하고 뭐 오른 것도 없어요. 역사의 고점이 대략 한 22,500원인데 22,500원에서 한 10,000원 정도 오른 거에 불과하네요. 길게 크게 이제 우리가 꽁이라든가 이제 토끼 사냥이 아니라 뭐 그런 사냥을 또 좋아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또 해야 되겠고, 뭐 제 개인적으로는 범 사냥, 호랑이 사냥, 혹은 이제 사자를 한번 사냥을 해보자는 것이죠. 여러분들 수익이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흔히 한 3천만 원, 5천만 원 갖고 수십억을 벌었다, 수백억을 벌었다, 그런 분들 얘기 많이 들어보죠. 이게 이제 잦은 매매로 버는 거는 거의 제가 보기에는 낙타가 바늘귀 통과하는 거하고 똑같고요. 한 종목으로 진돗개가 한번 물면 끝까지 물고 늘어지죠. 물론 이제 의미 있게 조정이 들어올 때는 내가 만약에 1000주를 갖고 있다면 한 300 정도 팔고 빠지면 또 사고 이렇게 물량을 좀, 그 10% 빠진 상태에서는 330주를 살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물량을 모아 나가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익이 극대화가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수익률이 100% 이상을 도모하는 거예요. 그리고 혹은 많게는 1000%까지 도모하거든요. 그런 거를 연타로 3번 정도 성공하게 되면 큰 수익률이 난다고 봐야 되겠죠. 자, 밑줄 칠 내용을 보시면 삼성전자도 극자외선 EUV라고 하죠. 극자외선 이제 노광공정이죠. 도입을 통했죠. 이 EUV 어떤 그 기술은 삼성전자와 TSMC만이 가능한 겁니다. EUV 장비를 이게 대당 이제 1,600원에서 한 2,000원 가까이 되는데요. 이거를 무조건 도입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실패 확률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그 7나노, 5나노까지, 5나노서부터는 삼성전자와 TSMC 양강의 싸움이라고 보기 때문에 결국은 다시 4대 4대 2 정도의 시장 재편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서 이제 디자인 하우스가 나오죠. 이것도 아주 아주 그 핵심이죠. 디자인 하우스는 에이디테크놀러지, 국내 유일의 상장 기업체 중 하나라고 봐야 되겠죠. 자, 저희 그 현대투자연구소의 투자 원칙, 매수가 매도보다 100배 이상 중요하고 시간의 위대한 힘을 내 편으로 만들 줄 알아야 돼요. 시대적 흐름을 파악하고 시대적 흐름과 일치하는 종목을 사라는 거죠. 그리고 조금 교체했는데 뭐 핵심 가치 보유 기업인데 우리가 top-down 방식이 아니에요. top-down 방식이 아니라 bottom-up 방식. Bottom-up 방식. 종목 중심의 어떤 그 접근법이 결국은 우리가 성공 투자의 첩경이라고 보는 거고, 역시장 접근법이라는 것은 대중들이 어떤 집단 사고로부터 해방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자, 체험 VIP 관련해서 자세하게 내용을 적어놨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그 전에는 저희 직원들을 체험 VIP를 저한테 신청하시면 제가 우리 직원들을 나눠드렸는데 지금은 제가 직접적으로 관리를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제 목소리도 한번 들어보시고, 저희가 이제 뭐 종목이 오르고 빠지고를 떠나서요, 논리로 많이 접근합니다. 논리를 알아야 돼. 내가 이 종목이 왜 올라가는지, 왜 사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아야지 잔파에 흔들림이 없다고 이제 보는 거죠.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